그리고 또 제가 너무 또 그 아이 때문에 신비로운 걸 많이 보게 됐습니다.
어.
두 번째는
아, 선생님 오늘 그 주제가 이제 절대로 이제 이런 것들을 따라해서는 안 되는 이런 무속행위 좀 그런 게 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오신 손님 중에서 20대 이제 갓 되신 그런 분이 오셨어요.
음,
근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보는데 왜 무속용품이 너희 집에 있니? 하고 이제 내가 물어봤는데 선생님 제가 요즘 라이브 방송을 많이 보는데요.
음,
거기서 오방기로 갖다 점을 봐주더라고요. 그리고 오방기 사용법을 너무 상세하게 알려줘서 제가 직접 저의 점을 보려고 오방기를 샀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
순간에 너무 당황을 했어요, 사실. 무당들이 행하는 어떤 신령님의 기물을 일반적인 사람이 사가지고 힘들지 않을까 내가 물어봤죠.
음,
그래서 잠은 잘 자냐고 그랬더니 요즘 잠도 너무 못 자고 꿈도 너무 이상하고 가위에 자꾸 눌리고 힘들어요 막 이러는 거죠.
음,
함부로 무당들이 쓰는 기물이는 방울부채, 오방기 여러 가지 기물들이 있잖아요.
음,
함부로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또 제가 너무 또 그 아이 때문에 신비로운 걸 많이 보게 됐습니다.
어,
두 번째는 차도 다시 사서 이렇게 고사용품을 해서 고사를 지내고 제가 절을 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음, 어,
너무 신기하잖아. 어떤 게 있는데 그랬더니까 막 찾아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너무 생소했어요.
어,
그 차 고사용품을 팔더라고요.
어.
북어, 직접적인 북어가 있는 것도 있고 모형 북어가 있는 것도 있고 예, 세트로, 상 세트로.
아, 이게 세트로요?
그리고 이제 종이컵 2개와 들어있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팥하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걸 어떻게 쓰래 그랬더니까 막걸리 따라 놓고 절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 차 고사 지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는데 너 그런 짓 하지 마. 신을 우롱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을 거야 아마. 돼지 그 그림을 그려놓고 터 고사를 지냈던 분이 있었어요. 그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선생님 저 이렇게 해서 고사를 지냈는데 거기 오셨던 무당 분이 스케치북에 돼지 머리를 그려서 <laughs> 고사를 지내줬다는 얘기도 너무 황당했었는데, 근데 요번에는 보니까 돼지 저금통장 같은 돼지가 있고 <laughs> 근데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그냥 우리가 내가 어떤 좋으라고 뭐 북어 하나 사서 차에 걸어놓는 거는 괜찮은데, 그런 상을 차려놓고 절을 한다는 거는 무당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들이고, 소꿉장난처럼 지금 이렇게 하면은 대감님이 사실은 너네 뭐하니?
어,
장난치니?
음, 음,
이러신단 말이죠. 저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납골당에 가면 제사상이라 해서 미니어처 이제 뭐 안에 넣어드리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음,
근데 그냥 그거는 그냥 미니어처지 거기에 대고 절을 하지는 않잖아요.
음,
근데 그런 모형들이 제가 봤을 때는 신을 조금 너무 장난질?
음,
우롱하는 느낌? 함부로 지내지 말아야 되는 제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를 세 번째를 또 봤는데, 허수아비 또 눈과 코, 입을 다 만들어진 또 허수아비가 애착 인형처럼 나와 있는 그런 허수아비도 있고, 거기다 이제 바늘로 찌르세요 하고 이제 바늘까지 다 이제 세트로 나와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희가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옛날에 희대의 뭐 장희빈, 인현왕후를 위해서 이제 화살을 쏘거나 바늘로 꽂거나, 근데 결론은 본인이 사약을 받잖아요.
음, 음,
비방은 행한 만큼 비방이 돌아옵니다.
음,
내가 어떻게 될 줄 몰라. 내가 사고가 날지 아니면 진짜 나한테 어떤 내 명예 무슨 이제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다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음,
두려움을 조금 가지셔야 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무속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 선이 있는데, 마지막은 진짜 하지 말아야 되는 선이야. 나를 다치게 하고 자칫 잘못하면은 나의 어떤 명까지 재촉할 수 있는 길이야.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되는 무속 행위를 제가 오늘 세 가지를 얘기를 해드렸는데, 조금 생각들을 해보신 다음에 어떤 행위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음,
잘못 행해지는 이런 행위들은 역효과가 납니다. 오히려 불운을 가지고 오는 거니까는 한번 조금 조심해서 생각을 하시고 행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좋은 것만 보시고 좋은 것만 행하시고 그러셔서 좋은 운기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